네, 모영현 스님 실천하기 전에 수도 없이 지은 악업 걱정입니다. 예, 걱정도 해야죠. 당연히. 예, 그 걱정하는 것을 예, 하나의 동력으로 삼으시면 좋죠. 그 뒤로 물러남이 없는 상태. 예, 다시는 어리석었던 삶의 그 방향으로 돌아가지 않고 총진해 가면 돼요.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중요한 게 그거예요. 중요한 게 과거에 내가 살아온 것, 예, 못 모르고 살아서 악업도 짓고 선업도 짓고 선업인지 악업인지도 모르고 살아왔어요. 지금에 와서 보니까 과거에 지었던 악업이 참 두려워. 그러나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순간부터 모든 미래는 악업을 될 수 있으면 안 지으려고 노력하고 될 수 있으면 선업을 지으려고 노력하는, 그게 중요해요. 그리고 다시는 뒤로 물러나지 않는, 못 모르고 살았던 시절로 물러나지 않는 확고한 신념. 예. 확고한 신념은 믿음이죠. 확고한 믿음과 확고한 증명, 스스로 살면서 실천해가면서 스스로 확인하는 거죠. 예, 확인. 그러면 어떻게 되냐? 다시는 악도에 떨어지지 않는 길로 갈 수밖에 없겠죠. 예. 그렇잖아요. 다시는 악도로 떨어지는 길로 가지 않게 되겠지. 그 확고한 마음이 있다면. 왜? 다음 생에 태어날 때 지금 현재 죽음 앞에 이르렀을 때 그 확고한 마음이 가장 크게 비중을 차지를 하거든요. 가장 영향력을 행사를 하거든. 예. 그래서 죽음 앞에 이르러서 이 확고한 그게 익숙해 있어. 그러면 죽은 후에 그 카르마에 의해서 다음 생에 몸을 받는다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영향력을 많이 받겠죠. 가장 영향력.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화엄경에 이제 보면 보살의 수, <laughs> 보살의 수준이 돼야 해당이 된다라고, 그렇게 너희들은 근기가 안 돼서 해당 사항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무튼 <clears throat> 화엄경이라는 경전도 재가 불자든 출가 수행자 등 관계없이 예, 어찌 보면 부처님의 가르침이잖아요. 모든 중생을 위한 가르침이잖아. 거기에 화엄경에 보면은 부동지라는 십지품 중에서 부동지에 해당이 되는 내용이 있어요. 부동지. 그게 뭐냐면 뒤로 물러남이 없다 이거예요. 예. 확고하다 이거죠. 확고하다. 뒤로 물러남이 없다. 확고하게 기둥이 섰다 이거죠. 마음의 기둥이. 음, 흔들림이 없다 그 얘기예요. 부동지라는 내용이. 흔들림이 없는 이치, 흔들림이 없는 지에 도달한 사람, 그걸 부동지라고 그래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업, 인과응보, 인과연기를 성찰하고 사성제 팔정도를 성찰하고 이해했어. 그리고 이제 십선업 팔정도를 실천해 가. 근데 확고해. 그게 부동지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예, 부동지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부동지 상태가 됐다 그러면 자신감을 가지고 확고한 자신감 속에서 이렇게 가시면 돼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예.